쌤비의 이십 페이지 칠 번, 이십 페이지 칠 번인데 연속 들어와서 이제 이십 페이지 칠 번인데 연속은 알지? 이론이 하나밖에 없는 거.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면 연속이다. 그 위배되면 불연속이다. 그 얘기인 거지. 자, 그래서 일단 칠 번 문제를 한번 보게 되면 오른쪽 그림과 같아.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실수 에이비의 값을 구해보라는 거거든. 자, 가의 의미부터 한번 봅시다. 가는 뭘 뜻하는 거야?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뜻인 거야. 좌우 극한이 같으니까. 그지? 얘는 극한값이 존재해. 그 다음에 나를 봅시다. 불연속이래. 그러니까 가나만 딱 보면 뭔 소리야? 아, 얘가 불연속인데 극한값은 존재한 거야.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그림이 있으면 너무 좋아. 어떤 거? 불연속인데 극한값이 존재해. 이런 거? 아니잖아. 이런 거는 극한값이 없잖아. 어떤 거였냐? 근데 여기가 뻥 비어있는 거야. 이런 거 생각하면 되지 않냐? 그치? 얘 봐봐. 좌극한, 우극한 같아. 이 극한값이야. 근데 함수값은 이거잖아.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니까 이런 그림이 떠오르면 딱 좋지 않을까? 됐지? 상상을 하고 한 거지. 그래서 아, 불연속이래. 그런 거야. 극한값은 존재하는데 끊겼어. 그래서 에프비는 또 A래. 그럼 뭐야? 함수값 일단 너 뭐 찾으면 돼? 에프비는 A래. 이렇게 된 거지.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찾아야 되는 게 불연속은 불연속인데 뭘 찾아야 되는 거야? 극한값은 존재하는데 불연속인 거. 자, 봐봐. 여기 끊겼지? 여기 끊겼지? 얘는 어때? 극한값이 없어요. 그지? 이거 아니야. 극한값 존재하는 거 요거야, 요거. 얘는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뭘 가리키고 있는 거야? 이를 가리키고 있지. 근데 여기서의 함수값은 일을 가리키고 있잖아. 그 내용이었던 거야. 자, 그래서 얘는 어디서 불연속입니까? 마이너스 이에서 불연속입니다. x는 마이너스 이에서 불연속입니다. 마이너스 이에서 불연속입니다. 이렇게 된 거지. 됐나? 그 다음에 문제에서 에프비는 또 A래. B는 또 뭐야? 에프비는 자, 에프비는 y좌표가 마이너스 이인 걸 찾으라는 얘기잖아. 언제 마이너스 이냐? 여기 있지. 이였을 때. 별걸 다 시켜보지? 그래서 이, 이렇게 된 거야. 될 데가 없었어요. 그죠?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. 그래서 A 빼기 B의 값을 구하래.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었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. 알겠죠? 그 내용이었던 거야. 그 의미가 그거였던 거고. 그 다음 뭐 하기로 했지? 그 다음에 구 번? 아닌가? 십 번? 구 번? 구 번 보기로 했었나? 구 번? 구 번 봅시다. 자, 구 번을 한번 봅시다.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거든. 자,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이었을 때 다음에 극한값, 그 다음에 어, 이 그림 자꾸 나온다, 그지? 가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래. 그 다음에 불연속이라는 값은 두 개다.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거든. 그러면 일단은 뭐야?
에프엑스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를 우리가 해보긴 해봐야 되나 보다. 그지? 그러니까 자, 방법은 두 가지야. f의 마이너스 x는 의미가 어떤 거냐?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간 거잖아. y축 대칭시키면 되기는 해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치환을 하지 않고 그냥 요 옆에다가 살짝 그래프 그려놓고 가도 괜찮아. 이 그래프 그렇게 안 복잡하잖아. 근데 이 그래프가 복잡하거나 수식이 복잡하면 원칙은 뭐야? 얘를 t로 또 치환시켜서 푸는 게 우리의 원칙이기는 하지요. 맞지? 그러니까 뭘로 할까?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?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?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안 풀어봤으니까 우리가 이게 그래프가 그렇게 안 복잡하잖아. 그리고 묶고 있는 것도 이게 뭐 꼬아놓은 게 별로 없잖아. 너 그냥 얘만 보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뭐 하면 되는 거야? 요 f의 마이너스 x를 요 옆에다 살짝 그려놓는 거지 뭐. 나오지? 여기다 그리지 마. 데칼코마니. 데칼코마니. 자, 얘 접었다 펴도 똑같아. 가운데. 검은색으로 할게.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나는. 이렇게 된 거잖아. 접었다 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은 제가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. 이렇게 가는 거고. 맞지? 그 다음에 접었다 폈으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. 됐지? 내가 검은색으로 표시한 여기가 f의 마이너스 x야. 이렇게 주면 되는 거야. 됐지? 자, 한번 해볼까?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일 때 에프엑스부터 해보자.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이거잖아요. 일입니다. 일, 일 더하기 요놈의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, 요 그래프 보면 돼요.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, 아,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요거잖아요. 이거 일입니다. 일, 이. 맞네요. 이렇게, 이렇게. 됐죠? 이런 거야. 자, 그 다음 문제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으니까 한 김에 다 해보면 되겠다. 그치? 한 김에 다 해보면 되는 게, 자, 마이너스 일에서 우극한 했잖아. 마이너스 일에 좌극한 해보자. limit x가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에 에프엑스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 이렇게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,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영이에요. 자, 요거 봅시다. 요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영이에요. 똑같아요. 영이에요. 좌극한이 틀려. 그지? 얘는 영. 그냥 니은은 나가리. 이렇게 된 거죠. 자, 그 다음에 문제에서 이제 하라는 게 뭐다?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범위 안에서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x가 불연속이가 되는 값은 두 가지래. 이거 보는 방법 얘기해줬지.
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요거 두 개 더한 게 불연속인 점은 의심되는 지점만 보면 되잖아. 어디가 의심스러워? 마이너스 일일 때와 일일 때가 얘네들이 끊겨 있으니까 그 두 개만 조사하면 되는 거잖아. 근데 이미 기역, 니은 풀면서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뭐야? 나가리가 됐지. 그럼 우리 뭐만 조사하면 돼? 일에서만 조사하면 되는 거야. 그럼 일에서만 조사하면 limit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에프엑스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랑 limit x가 일의 우극한일 때 에프엑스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랑 그 다음 뭐야? 함수값까지만 비교해주면 되는 거잖아. 자, 이제 찾아보도록 합시다. 일의 좌극한이었을 때 에프엑스 더하기 f 마이너스 x야. 일의 좌극한 얼마? 일입니다. 마이너스 x 얘 봅시다. 일의 좌극한 얼마입니까? 일입니다. 이렇게 된 거 맞죠? 자, 그 다음에 일의 우극한 해봅시다. 일의 우극한 영입니다. 요 그래프 일의 우극한 영입니다. 에이, 얘도 그냥 싹수가 안 되는 거야. 그지? 그래서 x, 그래서 얘도 좌우극한 값이 다르니까 극한값 존재 안 해. 그러니까 일일 때도 불연속인 거야. 그럼 불연속인 지점은 여기와 여기가 되는 거지. 마이너스 일과 일. 그래서 디귿도 맞다. 이렇게 가는 거겠지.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? 그 내용이었던 거예요. 됐죠? 그래서 이 풀이가 약간 주관식처럼 가는 거야, 사실은. 그쵸? 그런 거야. 십 번도 마찬가지야. 이 옮긴 거 푸는 게 훨씬 더 편할 거야, 오히려. 치환해도 나쁘진 않은데. 그 다음 넘어가기 전에 좀 쉽시다. 좀 쉬었다 갑시다. 쉬었다 갑시다.
많이 나오네.
아, 지금 한 달도 안 남았네.
나는 살짝 포기했어.
뭐가 뭐야?
수학이 끝까지.
왜? 공부하기로 했잖아.
아니, 할 건데 솔직하게 뭔가 뭐라 해야 되지?
아니, 진짜 어디까지 받았어? 과정에서 공부하고 막 그걸 왜 고민해? 수업 안 들을 거면?
약간 숙제는 안 할래.
연속.
연습? 왜 이렇게 느려?
뭔 말인지
우리,
그러니까 우리가 평균값 정리까지 가는 거지.
숙제하라 할까? 근데 숙제도 다 못 잡았어.
아니, 우리 진짜 들을 거야.
응.
우리 벌써 일 단원 끝났어.
나 하나도 안 했어.
우리 여기 구간.
어떡해?
아니, 여기.
무슨
아니, 여기 최대 최소.
나 그거 숙제 안 했어.
우리 일 단원 다 끝났다니까,
아니, 잠깐 사이값?
여덟 시야.
잠깐만.
아니, 너 수업 들은 거야?
아, 사이값, 사이값. 사이값.
아, 정말.
사이값.
수업 안 들었구나. 너 이제 빼박이야.
아니야, 아, 좀 열심히 해.
좆됐다.
아니야, 우리 여기까지 했어.
빼박이네.
계속 됐다.
막 세계사 쓰고, 막 수학 숙제하고, 막
갑자기
아, 세계사 너무 힘들어.
그랬다니까.
알리고 싶어.
야, 이십칠 일 남았다.
누구야?
비밀이야?
뭐가? 시험.
잠깐, 야, 나
남자친구?
한 달만 남았다고?
심화했어.
야, 나 이제 공부해야 된다, 진짜로.
이거 빨리 해봐.
나 공부해. 딱 한 달 전부터 공부하려고 그랬는데 이십칠 일이야.
그 고전이 약간 독서래.
지금 해봐야 어제가 이십팔 일이었어.
독서 싫어.
아,
그게 낫지 않아요?
아,
왜 이렇게 일찍
근데
독서 싫어.
써?
문학이 나은 것 같아.
뭐 수카 자주 가던데?
문학 소설 읽기?
나 효과에서 살면서 비엔드도
아니, 쌤이 이거 보내줬어. 우리 반 친구.
독서가 훨씬 시험지 쉬운데?
먹어 왔어, 얘한테. 미친놈.
이거 보내줬어.
아니, 엄마가 집에 못 있게.
우리 반 애들이 한다고
왜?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핸드폰 하려면 스카 가서 핸드폰 하고 오래.
싫어.
아니, 돈이 너무 아깝긴 한데 <laughs> 엄마 집에서 핸드폰 못 하겠는데 나가서
아, 졸려. 아.
응.
핸드폰 하고 들어오네.
내가 저거 도경이 빠순이로
아니, 오늘,
어,
만들었더니 이 새끼 니코 버블하고 시온이 니코 버블하고 성찬이 아니 소희랑 그 원빈이하고 썼어.
아니, 내일까지 기야 그 뭐지? 독서 감상문 쓰는 거랑 프린트 풀어서 쌤한테 제출하래.
이만 원 썼어 걔 버블.
어,
근데 열흘을 줬거든?
야, 걔 말했잖아.
어.
내가 말했잖아.
근데 내가 열흘 동안 안 했어.
얘 교수 같다고.
잘했네.
내일 해야 되는데 내가 학교에 다 두고 왔어.
근데 막 엄청 좋은 건 아니고 그냥
잘했네.
그래서 하,
어떻게?
평범하든 조사 그 성가
하지 말까 고민을 했는데
혼나는 거 아니야?
비현분?
혼나진 않아. 그냥 생기부 만들어 가래.
근데 그냥 받는 그게 너무
오,
아니, 근데
부럽다.
오,
인간적으로 숙제 너무.
나 애들 보니까 불안해.
아, 무슨 수원 수투보다 더 많아.
나 세 명밖에 없는데. 야, 나 한 명, 한 명도 솔직히 좀 하였어.
어.
아니, 수원 수투보다 더 빡세.
아니, 나는 무조건 세 명을 할 거야.
빡세다고?
무조건 문박사님 세 명을
아, 진짜 짜증나.
그거 근데 진로 교과 아니야?
내가 문박사 모으고
상,
아닌가?
싶어가지고 서버 이십.
상대가 아니라 절대.
근데 나는 문학이 한 달 해보고 다음 달에 결정할 것 같아.
그러니까 진로 과목이야. 에이비씨로 나온 거.
음. 근데 지금 숙제 내는
문학이 잘 안.
아예 잘 안 할 것 같아.
거는 그냥 생기부
응.
그래서 그냥 리우만 해도
적어주겠다고 하는 거라.
음.
잘 할 거, 잘할 것 같아. 아, 리우.
리우 존나 잘 오지. 리우는 나보다
어, 그럼 나 나
네가 공부를
더 잘 오지.
재현이랑 나 무조건 재현이야.
잘해서 교과로 가면 되지.
근데 문학이 리는 잘 안 와.
책도 안, 아, 근데 나는 지금
아니 근데
난 성우 문학 나가고 태산이랑 재현이.
아직 나는 한, 한,
한 번에 올 때 자주 와.
태산이랑 리우.
준비 안 했는데.
한 번에 자주 해.
아니 근데 태산이랑 리우.
걔네는 자주 오고.
어.
난 태산이야, 난 태산. 한 번에 자, 한 번에 많이 와.
아, 그리고 내가 책도 안 빌려왔어.
난 그래도 태산, 리우, 문학 할 듯.
리우 독서야?
그런 의향이 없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안 할 것 같아.
리우는 돈이 안 아깝잖아.
사실 맞긴 해.
그니까. 일단 맨날 맨날 올 것 같은데.
그래가지고 지금
나 안 하고 꺼낼 것 같은데 리우 하면.
내일 호북도서관 가야 돼.
너무 그니까 돈이 너무한 거야.
아니 아니야. 존내 너무해 진짜.
야 근데 야 레알이야.
누구 얼마나 세일이.
근데 엄청 많이 와.
아 나도 솔직히 위시.
야, 나, 나 그거 엄마 편지 보고 울었어, 나 어제. 야, 나
나 봤어. 나도 존나 슬프더라.
이거 그,
사랑하는 어, 언니 그래서
이거, 이거,
야 이거 존나 웃겨.
이거 할 수 있는데.
기다려봐.
뜨개질.
아, 야, 네 손가락 터지는 거 아니야?
손가락이 터져요?
양배추.
그냥 터져.
아, 그니까. 야, 나 이거, 나 이거
어.
봐봐.
야, 이거야?
그럼 시험 안
비밀번호야?
어,
봐도 돼.
비밀번호 씨발 비밀번호가 뭔데
비밀번호.
아니?
이거?
이거는 이거는
왜 반대손이 남았어?
이오공구공일
아니, 반대손도 터뜨릴 거야.
존나 어려운 거였거든?
릴 다시 에이션십
미친.
영어야. 어,
저 이거 안,
릴 다시 에이션십.
relationship, relationship?
안
어, 아무튼 그거야.
그거 누가 맞춘 거야 근데 어떻게 맞춰?
그냥 진짜
나갈래.
사람들이 열심히 맞춰가지고 떠넘기는 거 내가 그냥
요.
이게 봐.
따라해서 하는 거야.
나갈래.
난 그냥 트위터에서 맞췄어, 그냥.
나 존나 무서워.
원래? 릴리 원래?
근데 너무 노래가 좋아.
어.
그래도 베이비 블루?
아니, 서프.
썰프.
아직 노래 안 나왔어.
아, 썰프 음방한 거 봤냐?
나왔, 나왔어. 새로운 노래. 그 원래.
아니, 그냥 썰프밖에 안,
아니, 너 나왔어. 내가 며칠 전에.
아니야, 베이비 블루 안 나왔어.
티저가 나온 거 아니야?
구월, 구월 일 일날 나와.
그니까.
내가 아는데.
나 이거 들었는데, 그거?
아, 그니까 선공개를 들은 거 아니야?
애초에 노래 안 나왔어. 구월 일 일날 나와.
응, 썰프가 그 딱 그 컴백하기 전에 낸 그건가?
그거 했는데. 성공해.
티저 들은 거 아니야? 티저는 나왔긴 해.
야, 진짜 근데 존나 나, 나 사 분 동안 보고 있었어. 그래서 그거 원래 나오자마자 한 시간 전에 나왔길래 그거만 봤거든? 근데 사 분짜리 그거.
티저 바로 있는 거네? 솔직히 난 티저 안 봤어.
근데 노래 안 나온대, 아직.
아니, 티저를 봐봐. 내 노래 그렇게 생각하고 좋진 않아. 아니, 나왔잖아, 뮤비.
봐봐.
응? 음, 모르는 거야. 나보다 모르면 어떡하니?
그럼 너가 안 되지. 넌 공부해야 되는데. <laughs>
아니야. 아니, 나왔잖아. <laughs>
뮤비 티저잖아.
뮤비 나왔어, 티저가 아니라. 사 분짜리라고 했잖아.
어디 있는데?
그냥 베이비 블루 쳐.
유튜브에?
응. 사 일 전에.
아니, 사 일 전? 말이 안 되는데?
근데 아 뮤비는 나왔는데 그게 안 나왔네. 음원이 안 나온 거네.
그렇다니까, 진짜.
아,
근데 그럼 뭐해? 난 음원이 나와야 되지.
아니, 노래는 알, 들을 수 있잖아, 그래도.
그런가?
응. 나 되게 기대하고 들었는데.
근데 썰프는 좋지 않아, 진짜?
설탕
좀 시원해.
그리고 와이파이가
음, 잘 되었다.
너 때문에 내가 안 들은 거야.
어디에서 다시?
근데 댓글이 레전드야. 댓글 달았어.
뭐라고?
청춘은 떠나보내기 싫고 막 이런 거야.
아, 진짜 감동적이야.
그 배대했어, 원래. 이별은 싫지만 막 떠나보내는 거 막 이런 거. 봐봐.
그럼 얘네 타이틀이 뭐야?
뭐야? 어.
베이비 블루?
베이비 블루야. 썰프가 그, 딱 그 베이비 블루 전에 낸 어, 선공개곡이야.
성공적인 팝업 가고 싶다.
음,
언니 진짜 팝업 가면 안 돼? 예슬이랑?
진짜 가고 싶다.
유씨파고?
응.
야, 작년에도 내일 에스파 콘서트 가잖아.
내일 가잖아.
야, 근데 걔 일 년이라며.
응, 바로 가잖아.
코로나 존나네.
코로코 돈다며 여기 있어.
아, 씨발, 걔 또 손잡겠다. 근데 걔 진짜 레알 운이 존나 좋아. 걔 더보이즈 때도 이렇게 잡았잖아.
그니까 씨발.
솔직히 더보이즈가 좀 그렇긴 한데. 잡은 게 어디야.
어쨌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.
그니까. 야, 이거 개맛있지 않냐?
응. 이거 청포도도 맛있어.
아, 이거 하루에 너무, 하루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.
어. 아, 근데 나는 그냥 많이 먹.
왜? 나 이거 다 먹었는데.
나도 이거 하루에 막 한 열 개씩 먹는데, 그냥. <laughs> 한 번에.
그 두세 개까지 아니야.
아이, 아이, 어차피 안 죽어.
응, 안 죽던데?
안 죽어.
아니, 이거 먹으면 죽으면 팔이
야, 근데 뭐냐? 존나 다르게 생겼는데?
응?
아니, 그냥 내가 콘서트 갔었잖아. 근데 그거 떴거든? 그 전체 그 맨 뒤에서 찍은 게? 근데 존나 다르게 생겼는데?
어.
내가 내가 느낀 내가 느낀 건 이게 아니야.
내가 여기 갔었다고? 그러니까 내가 여기 갔었다고?
어?
아니, 존나 다르게 생기지 않았어?
이렇게 커? 아, 크기야 크겠지.
아니, 크긴 크거든? 근데 뭔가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.
야, 이 안에 눈 감았다 뜬 거 봤어?
아, 봤어. 전율 느낀다고.
아,
계속.
왜? 아, 또 믿어 저요.
나 이거 봤어.
우와.
봐봐, 봐봐, 봐봐.
아예 또 새 거야. 오.
누가 낸 거야, 씨발?
눈 모르겠어.
뭔데?
뽀뽀 소리 나. 야, 들어봐.
오, 이거 진짜
아니, 뽀뽀 이게 한 거야.
어디서?
아니,
언제 새 거야?
아, 일단 소리, 얘
아니 진짜 캡처했다.
아, 이거 봤어.
소리 들어봐.
어, 누군 이게 오.
시온이랑 썼잖아.
아, 나 일 주년이야.
아, 얘 오늘 지금
뭐라고?
나이스. 집 가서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도 초코파이 그냥 하나 사가지고 촛불 불려고.
케이크에
나는 초코파이 나 그냥 모찌 롤이었어 나는.
아니, 나는 근데 쟤네 윤 씨랑 유튜브 내가 갑자기 윤 씨가 유튜브 보면서 진짜 예쁘게 생겼다 이러면서 같이 잘까?
아니, 다 이들 약간 먹으니까 물 먹고 싶다. 한 번에 해결하자, 우리 한 번에 좀.
같이 씻을까?
아, 야, 그냥, 야, 근데,
너 돈 벌기 힘들다 진짜.
아니, 근데 둘은 찐이야.
야, 찐이야. 아, 일단, 맨, 일단 리프가 혼자 라방하고 있든 다른 사람이랑 라방하고 있든 우리가 무조건 댓글 달아서 나 가도 돼? 이러면 이제 바로 옆으로 말아주고.
아니 리프 여친 있는데 왜 그러는?
야, 너 그거 봤다? 야, 봐봐. 나 어제 약간 비계로 봤단 말이야. 근데 이거 옆으로 한 장만 넘겨봐.
네?
야, 이거 비계에서 봐.
삼태산 청담 공칠은 뭐야?
야 봐봐 여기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여친, 여친.
아니 찍으라고. 아니 한참 나한테 안 보여주면 어떡해. 조용히.
공칠?
아이고.
아니,
아니 가만히 있어.
못해, 씨.
난 이런 거 안 믿는다거든.
근데 나는 안채연, 안채연 특친도 봤대.
안 믿어? 이런 걸 왜 믿어? 아니,
그치?
어.
뭔 소리야. 구십살 좀 믿지 좀 마, 제발.
아니, 내 스친도 바, 그 이거 제보 받아가지고
해준 거야. 아니, 누가 봐도 그러잖아, 근데. 너 이런 거 믿어?
응.
진짜로?
너 안 믿어?
당연히 안 믿지. 야, 구십이야, 진짜로.
응, 말하고 다니나 보다. 야, 얘가 올렸던 것 같은데. 얘 아닌가? 얘 아니네? 누가 말했지?
이게 왜 이렇게 많이 보내, 인간들?
나 열여섯 명밖에 없는데? 누구였지? 근데 이- 이게 이게 그거래.
신호대.
진짜
아, 떨어졌어. 이서 이지랄.
근데 얘가 이걸 마음에 안
네.
야, 근데 안채연이 봤다는 것도 공육이었잖아.
든다.
그 사이에 바뀐 거야, 그러면?
아, 그때, 어, 헤어졌대, 공육은.
아, 지랄하지 마, 진짜. 아니, 장난해? <laughs> 믿지 좀 마,
야, 근데
야, 끝났는데.
진짜. 아니, 믿지 마.
아이돌이잖아. 그럴 수 있지,
맛있겠네.
그니까, 그럴 수 있지.
아이돌이면.
아니, 공칠 모텔은 너무
저번에 찔리면 다
엄청 꽂혔어.
상식 포인트가 넘잖아.
먹었지.
어.
목걸이 입고 있다니까 모텔을 왜 가, 아이돌인데.
내가 하루 정도 다 터져.
너 왜 그래, 너 진짜로?
그런 건가?
야, 이거 봐봐.
아니, 근데 내 친구들 주변 애들도 다,
귀엽지?
아니야, 얘는 아이돌이잖아.
다.
다 아이돌이,
음,
얘는
아이돌이어도.
겉에는
아니, 아이돌인데
가나디 친구.
시나모롤.
미성년자랑 모텔을 왜 가냐고.
가나디 친구.
겉에는 시나모롤.
응, 그럴 수도 있지. 그런 사람이
근데 얘가
야, 미안한데
아예,
강아지지.
요즘에는 그냥
얘가 강아지.
요즘에는 다 해.
얘는 곰양.
나이 상관 안 하고 그냥 전하고
아니, 고딩
고양이?
곰양.
다녔는데.
모텔 좀 떠났는데 그래도 좀 성의 있게 가능한 거
곰양.
이거 벗겨져?
아니지? 모텔
안
아니,
아니라 집으로 가겠지,
벗겨져.
근데 김은아 안 살릴 것 같아.
차라리 그러면.
뭐 카드 지갑?
아, 근데 걔 살이지.
그냥 파우치.
왜냐면 걔 그랬잖아.
아, 야, 씨.
그, 더블유 건다고.
아니, 야, 두 개밖에 안 들어.
아니, 에어팟도 넣었어, 원래.
근데 그건 그냥 중이 때였고, 그건 진짜 존나 간절했고, 자기가 아이돌 하기 위해서.
에어팟. 세 개.
아니, 원래 아, 나도 이, 근데 그게
지금 이미 데뷔했는데 뭐 어떡해.
아, 이런 거 굳이 나는 그냥 안 믿고 사는 게
케이스가 너무.
이거, 야, 지금
마음이 편해.
근데 이게 맞아.
귀엽다.
나 지금 포도 그거 살까 고민 중이야.
난 요즘 손절이야. 미안, 나 요즘 손절이야.
이거 진짜 예쁘더라.
진짜로.
예쁘대. 그거 색깔. 근데 이거 좀
나 신혼생활 즐기는 요즘.
풀만 쓸 수 있는.
이거 약간 촉촉하게
나도.
그런 거 안 믿으면 나는 너무
발리다가 마무리가 아주 뽀송한 친구.
아, 나 이거.
그래서 좋아 이거.
아니, 근데 누가 올렸는지를 모르겠네.
한동안 이거 좀 많이 안 썼는데
나 지금 이거 안 쓰고 있어.
마음에 들어하는 애가 올려놨어.
집에 두고 있었어.
이 정도면
이거, 이거. 여긴 이건데, 여긴 이래. 이거 신기하게 생겼어.
내,
잘
그리고 지선수야.
내렸을 수도?
벌써 하고 있네, 지금.
근데 공칠인 건
그러니까.
지금은 로카무스네.
또 어떻게 알고 그러지?
그니까.
지나간 건 봤을 수 있어도. 그치.
무리한 세죠.
영지랑 헤어졌으려나?
모양이 나도 왜 이렇게
<laughs> 이상하게.
그니까.
금속이지?
근데 걔는 뭔가 장기 연애 할 듯?
근데 이거 저번, 그러니까 이번 올영 세일 말고 저번
아니야, 명재현 장기연애 아닐 것 같아.
그래?
아니야.
지금, 지금 나이 때잖아.
올영 세일 때 산 거잖아.
저 저번에.
나중 가서는 장기연애 할 것
저저번인가?
아니야, 내가 본 영지야
같은데.
그, 어, 그렇게 따지면 별로 빨리 쓴 거 아닌.
사주풀이에서는 내가 사가지고 간 거 있잖아, 우연히.
난 저번 올영 세일 때 산 거
우리 이월 말에 했잖아.
연생 때 만났던 약간 결혼까지
삼월 세일에 했잖아.
그랬나? 기억도 안 나네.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금방 열려?
지랄하네. 근데 그 여친이 연습생이야.
이게 처음에는 한 세 번까지 괜찮거든? 근데 이 고무가 마모돼가지고
공육년이야. 응?
마, 만 원?
연습생이라니까?
마모
아,
공육이야.
<clears throat> 만 원.
와, 근데 자기 팀에 공육이 있는데.
어, 나 그냥 그 너무
근데 안 근데 새진 않아.
그니까 맨날 은하계 보고 애기 취급하면서 사귀는 거 뭐야?
아, 이거 겉에가 고무인가? 근데 딱
근데 이게 새진 않아.
사귀는 격티.
그래서 이게 살짝
아, 그래?
누가?
돌 돌아가지
영지야
아, 진짜로
열리진 않아.
내
아,
돌아가거나 그러지.
내가 말했, 말했었잖아.
열리진 않아. 돌아가 돌아가긴 하거든.
그 연상 아니었어?
엔진이.
아니야, 그 공육이야.
근데
좀 튼튼하게
야, 이거
진짜?
내, 내, 내 친구 언니가
내려갔네.
리얼
공육이야.
아,
리얼바래.
근데 그거 올린 사람 내렸어.
근데 이거 진짜 예쁘긴 하다.
근데 나는 이미 저장했지만.
아니, 근데 나 지금
응.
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늦게 가면 기획상품 다 터져.
너처럼.
아, 말 시키지 않아서 눈물 나.
아니, 요즘 머리 스타일이 너무.
너처럼,
눈물
어제가 진짜
너처럼 털려고.
어제 왜?
진짜 눈물 난다.
어제 헬스했잖아.
아, 봤어.
어, 진짜 개별로.
아니, 나 어제 사진 너무 다 다 찍었네.
저장.
쌤, 저희 수학수행, 수학여행 갔다가 본대요.
머리 이렇게 짝짝 좀 이랬는데 오늘은 좀 괜찮아. 좀 휘었어, 머리가.
아니, 나는 그 밝은 게 너무 싫다.
어?
수학여행 갔다가
이, 이 머리가 딱 좋거든?
수학여행 언제야?
이 머리 색이나.
구월
언제야?
그런 거?
둘째 주인가 셋째 주.
십칠 일에서 십구 일.
아, 나 첫 번째, 첫 번째 이상형이 잘 먹었어.
십칠 일에서 십구 일?
첫 번째가 진짜.
완전.
십칠, 십구 일. 우리 십칠 일 수업이 그러면 문제가 되겠구나.
이거 진짜 진짜 살짝 좋아. 살짝이 아니야.
그렇구나. 미리 해놔야지.
뭐라는 거야, 뭐가.
용인고 수학여행.
아, 모르겠다.
그러면 일 학년들도 요때 같이 가는 거지.
근데 뭐 못해. 진짜 일어나 정신 차려.
네.
빨리.
그 수, 그 뭐야, 수련회?
수련회 가.
정신 차려, 진짜.
수학여행. 그렇구나. 십칠 일에서 십구 일까지. 이십 일에 또 빠진 사람 많겠구만. 또 여독이 풀리지 않았어요.
또 다른 제 혼자 장소 찾아보고 생각했다.
그러면서.
학교 내가 어디도 있었고.
그랬구나. 제주도?
근데 뭐 계정 선, 에 장소 알면 뭐래?
제주도? 그랬구나.
응, 간대.
알겠습니다.
응? 어.
뭐 빠진 거야 뭐. 그 다음 주나 그 일요일에 보충해야지.
들어간 것도 그거 새롭대. 최근 그런 좋아해.
일요일. 이제 어차피 시험 기간이니까 그때 들어가면. 그래요. 알았어요. 그 수행은 갔다 와서 갔다 와서 한다.
네.
어, 오케이. 뭐 수행 요새 말 많던데. 뭐, 뭐, 뭐 수행 때문에 괴로워하는 애들이 많아서 뭐 학교에서 뭐 끝낸다던가 뭐 나라에서 그렇게 시켰다며. 그래서 근데 그게 더 귀찮다며.
어떻게? 몰라? 아직 몰라? 그 중학생 애들 얘기 들으니까 그렇던데. 원래 한 방에 끝날 일인데 오히려 그걸 뭐 집에 가서 못하고 학교에서 다 끝내야 돼가지고 중학생 형아들 얘기 들으니까 아, 두 배로 더 짜증난다고 그러던데 너네는 아직 모르겠지?
저희는 딱히 해당사항 없는 건
집에서 수행하는
너네는 해당사항 없다고?
그렇지 않나요?
딱히 바뀐 게 없어요.
바뀐 거 없어?
그냥 그대로.
어. 그럼, 그럼 더 좋고.
준비는 따로 하잖아.
맨, 맨날
그럼 더 좋고.
준비 따로 해놔야죠.
책 읽어오라고.
어, 맨날 문제 풀고 <laughs> 글
책 읽고 오라 그러고.
독서가 제일 싫어.
쓰고.
근데 우리 학교 글쓰기 뭔가 빡센 게 없긴 해.
싫은데 제일 많이 해야 된다? 어, 그게 제일 중요하다. 자, 시작하자.
영어 하는 게 엄청 많이 외우고
음,
그거 글쓰기 하긴 하지.
뭐 지금 우리가 그래서 이십 페이지까지 봤고요. 이십일 페이지 힘들었던 거 있어요?
십, 십사 번이요.
괜찮아요? 몇 번이요?
십사 번.
십사 번이요. 십사 번. 어, 그러게. 십삼 번까지 시켰던 것 같고 같이 수업 시간 했던 것 같고 십사 번을 내버려 뒀던 것 같은데 십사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아, 또 얘기할 건 그거야. 그냥 뭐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은 건데 문제 유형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십사 번 틀릴 수 있죠.